네, 반갑습니다. 텔콘RF제약 주주 여러분들, 트레이더 K입니다. 자, 구월 일일 월요일이고요. 구월 첫 시작, 첫 단추를 우리는 주식에서 자, 이십구만 원, 자, 해외 선물에서는 육백사십만 원 이렇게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텔콘RF제약이 지난주 금요일에 하한가에 이어 자, 오늘도 자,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도 해서 제가 빠르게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누군가 돈을 요구한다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먼저 가장 중요한 코스피 지수 브리핑을 해드릴 텐데요. 자, 현재 어떤 상태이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상세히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구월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히든 종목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지수 차트입니다. 자, 먼저 우리나라 증시는 미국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기 때문에 먼저 나스닥이 어떤 위치에 있고 지금 현재 앞으로 방향성이 어떻게 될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나스닥은 보시는 것처럼 꾸준하게 우상향을 했고, 그 다음에 팔월 십삼일 기점으로 고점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자, 위아래 박스권 형태로 자, 가격 조정과 자, 기간 조정까지 거치면서 현재 방향성을 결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차트를 확대를 시켜서 조금 더 자세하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요 봉, 마지막 봉을 제가 의미 있게 체크를 했고, 자, 이제부터는 정말 조심해야 하는 구간에 접어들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왜 조심해야 하는지 제가 채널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채널을 그려봤는데요. 자, 나스닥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마지막 날에 이 채널 상단을 돌파를 실패하고 이렇게 급락이 나와줬는데요. 자, 현재도 여전히 하방 압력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만약에 제가 끄어드린 이 채널을 자, 이탈을 하게 된다면은 바로 자, 요 구간, 자, 요 구간까지 빠르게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점이라서, 자, 만약에 나스닥이 급락이 나온다면은 자, 우리나라 증시도 예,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겠죠. 예, 그래서 제가 먼저 나스닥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 증시 코스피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제가 지수에 대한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저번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여기 구간을 깨야지 좋은 흐름이 나온다고 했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자, 깨고 나서 자, 좋은 흐름이 나왔다. 자, 두 번째는 자, 두 번째도 역시 카톡으로 말씀을 드렸죠. 자, 분홍색 구간 위에, 자, 바로 요 구간인데요. 자, 분홍색 구간 위에 안착을 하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비중을 대폭 확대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팔월 마지막 날에 제가 요 말씀을 드렸죠. 자, 의미 있는 구간이 슬슬 다가오고 있다. 근데 하지만 자, 찝찝한 느낌이 강하게 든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드렸죠. 자, 개인적으로는 이런 파동을 기다리는 중이긴 하다만 지수를 예측하는 것은 무의미하기 때문에 자, 시장이 가리킨 대로 몸을 맡깁시다라고 브리핑을 드렸고, 자, 그리고 자, 자, 비중관리, 현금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급락이 왔을 때는 오케이, thank you, 다시 담겠다. 그냥 올랐을 때도 더 thank you죠. 왜? 이미 매집된 게 올랐으니까요. 자, 요런 식으로, 요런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지 자, 투자 시장에 오래 살아남는다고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코스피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여기 의미 있는 구간을 자, 돌파하지 못하고 어떻게 됐죠? 자, 이렇게 급락이 나왔죠. 자, 여기서 육십일 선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릴지, 그리고 아니면은 여기를 깰지, 자, 최악의 경우 여기를 깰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그래도 참고할 수 있는 것은 아까 보여드린 나스닥에서 자, 어떤 무빙이 나오냐에 따라서 자, 우리나라의 증시가 얼마나 조정이 나올지 가늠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에 따른 시나리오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계속 현금 확보하라고 강조드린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듯 종목과 재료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자, 큰 물줄기를 먼저 확인을 하고 자, 매매 시나리오가 세팅이 돼야 자, 계좌가 우상향할 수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만약에 현재 물려 계신 종목도 많고 전혀 대응이 안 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상세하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구월에도 다 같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위에 제 개인 연락처를 남겨놓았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이팔 이일육오. 자, 여기로 문자 메시지 한 통. 자, 기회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요. 제가 앞으로의 대응 방법과 자, 히든 종목, 구월에 크게 갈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시 텔콘RF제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금요일 특징주 뉴스를 보시면요. 자, 텔콘RF제약이 자, 유중, 자, 권리 매도 물량 때문에 자, 하한가를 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자, 텔콘RF제약 신주가 자, 구월 이일, 자, 바로 내일이죠. 내일 이렇게 신주가 상장이 되는데요. 자, 상장 전 바로 이 일 전부터, 즉, 자, 지난주 금요일이죠. 지난주 금요일부터 자, 권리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자들이 상장 이 일 전부터, 자, 이때죠. 자, 이때부터 미리 팔아서 이익을 확정시키기 위해서 매도 물량이 한 번에 나와서 이렇게 점 하한가가 박혔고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 넘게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지수가 안 좋았죠. 자, 지수가 안 좋으면요. 자, 투자 심리, 투심이 더욱더 악화가 되기 때문에 자, 오늘도 이렇게 큰 폭으로 이십 퍼센트가 넘는 큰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자, 어쨌든 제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현재 거래량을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먼저 달바글로벌이라는 종목이랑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난번 달바글로벌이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때 제가 우리 브이아이피 가족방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달바글로벌 여기서 밑꼬리를 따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여기서 다 파세요 라고 말씀드려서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나왔는데요. 자, 제가 매수하란 이유는 이거였습니다. 자, 거래량이 안 나왔죠. 자, 거래량 없이 쭉쭉 빼길래 제가 여기서 매수를 하라 했고 깔끔하게 그냥 매도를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자, 그러면 다시 텔콘 알에프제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텔콘 알에프제약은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자, 고점에서부터 터지면서 계속 쭉쭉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요런 차트들은 잘 안 건드립니다. 거래량이 터진 차트는. 자, 그리고 아직 바닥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긴지 여긴지 아니면 더 밑인지 천 원을 깰 것인지 아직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현재도 저도 한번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말씀드렸죠. 자, 다음 주 의미 있는 구간이 오면은 신호를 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혹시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여기 텔콘 알에프제약에 물려 계신 분이 계시다면요. 자, 여기 위에 제 개인 연락처 남겨놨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이팔 이일육오. 자, 여기로 문자 메시지, 자, 텔콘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텔콘 알에프제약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식뿐만이 아니라 해외 선물, 코인에도 관심이 많고, 자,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브이아이피 가족방에 반드시 들어오셔야 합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은, 자, 직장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 강한 섹터를 정리해드리고요. 자, 그날 강한 종목들을 선정을 해서 종목 분석이랑 차트 분석도 해드리고요. 자, 그 상황에 맞게끔 제가 각종 기법과 교육 강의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방은 해외 선물도 동시에 진행이 된다고 했죠. 자, 해외 선물 방은 월 천만 원 달성 목표로 제가 직접 일 대일 코칭으로 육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카톡 사진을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고 강의도 해드립니다. 자, 여기 제 개인 번호 남겨놓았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이팔 이일육오. 자, 여기로 문자 메시지로, 자, 카톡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제가 브이아이피 가족방, 자, 입장 가능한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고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요, 저희 채널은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냥 여러분들께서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지인들에게 홍보까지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K입니다. 자, 최근 주식시장이 하락 장세가 지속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심신이 많이 지쳐 계실 텐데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보내시라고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시원한 아메리카노 쿠폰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선착순 서른 분께 자, 아메리카노 쿠폰을 무료로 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자, 빠르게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청 방법은 위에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시원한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